웹 예능 드라이브라더가 공개 삼 주 만에 유튜브 조회수 이월 삼일 기준 이백삼십만 회를 돌파하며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티비 방송 없이 유튜브에서만 방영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으며 시청자들의 반응도 매우 긍정적입니다. 드라이브라더는 가수 장민호 씨와 엠씨 붐 씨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으로 두 사람이 세탁, 건조 해결사가 되어 전국 곳곳을 방문해 빨래 고민을 해결해주는 형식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JTBC와 LG전자가 협업하여 제작하였으며 단순한 예능을 넘어 감동과 따뜻함을 전하는 힐링 콘텐츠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십오일 첫 회 어촌마을 편을 시작으로 고성소방서 편, 눈 덮인 산촌 편까지 총 세 편이 공개되었습니다. 두 엠씨의 유쾌한 진행과 지역 주민들의 진솔한 이야기가 어우러지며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특히 엠씨 붐씨의 본명이 이민호라는 점에서 착안해 두 사람을 투민호라고 부르는 애칭도 생겨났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화 고성소방서 편이 가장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방송에서는 소방관들의 열악한 세탁 환경이 공개되었는데 백육십여 명이 근무하는 소방서에 건조기가 단 한 대뿐이라 대원들이 유니폼을 세탁한 후 건조 순서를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를 본 두 엠씨는 드라이카에 탑재된 세탁기와 건조기를 총동원하여 소방관들의 빨랫감을 해결해 주었습니다. 또한 소방관들이 앞으로 편리하게 세탁할 수 있도록 LG전자의 협찬을 통해 트롬 워시타워와 건조기를 기증하며 감동을 더했습니다. 드라이브라더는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도움이 필요한 곳을 직접 찾아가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가는 프로그램으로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월 오일에는 대학 캠퍼스 편이 공개되었으며 해당 콘텐츠는 JTBC와 LG전자 유튜브 채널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